오랜만에 진행합니다. 이영풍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영섭 변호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광화문 집회 나, 나오셨죠?
예, 저는 그 저번 토요일에 광화문 집회 나갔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우리 그 자유우파 국민들께서 그 전날 충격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나오셨고, 그래서 거기서 어 정말 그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고자 하는 또 결기를 보여주셨어요.
음. 네.
그래서 저도 어 뭐 빠질 수 없다 해가지고 다녀왔었습니다. 예.
음, 사실 그 현장 보니까 뭐 울분과 통곡이고, 어, 탄핵 선고 바로 그 다음 날이니까 굉장히 많은 애국 국민들이 정말 땅을 치면서 정말 속에 천불이 나죠.
음. 음. 음.
예, 그런 현장을 보면서 참 참담했습니다. 예.
네. 근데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자, 또 실제로 계엄령 잘못됐다고 떠들어댔던 자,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 탄핵 심판이 다가오는데도 어 제대로 이 탄핵 반대 투쟁에 한 번도 나서지 않았던 자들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뭐 선거 출마하겠다고 어 이러고들 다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영풍 기자.
그거 뭐 좀 그 상도덕 위반 아닙니까? 지금 이번 대선의 구도는 이미 이 시간도 별로 없을 뿐더러 정해졌어요. 뭐냐면 탄핵 반대한 사람은 후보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탄핵 찬성한 사람 자숙해야 돼요. 정말 머리 박고 자숙해야 됩니다. 근데 탄핵 찬 어, 정의당 가라고 하시죠.
아니면 민주당으로 가서 이재명 똘마니 노릇하든지.
정의당.
어, 정의당. 음.
진보당도 있네. 진보당.
어, 어.
그러니까 탄핵을 갈 데 많아요.
아, 그러니까 조혁당도 있네. 갈 데가 많네.
메뉴 많아요.
어, 저기도 있네.
그러니까 어, 그쪽에 가서 정치를 하시라 이거예요.
이준석이 있는 저기. 어.
탄핵 찬성해놓고 지금 대통령 선거에 나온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거는. 그거는 뭐 이 어불성설입니다.
근데 탄핵 불수용에 대한 그 여론조사 결과가 국민의 절반이 나왔습니다.
네.
그거는 무엇이냐?
음.
결국 이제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께서 탄핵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여러 탄핵에 대한 인용 결정이 나고서도 어 그거는 부당하다라고 지적을 해주신 거거든요. 그게 저는 대부분은 뭐 우리 어 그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국민의 뜻도 결국에는 이 국민의힘에서는 탄핵에 반대하는 게 맞았다. 그거를 분명히 확인을 시켜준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국민의힘의 대선 주자로 어, 출마할 생각을 한다? 그거 자체는 <laughs> 제가 볼 때는 무슨 생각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어, 민주당 가야죠. 조국당 가야죠. 그런 분들은.
진보당, 진보당 있어요.
아, 진보당 가야죠.
진보당. 어.
예.
갈 데가 많아 좋겠다.
갈 데 많아요.
갈 데 많아. <laughs>
어.
뭐 중국 공산당도 갈 수 있고.
<laughs>
아니. <laughs> 그, 근데 이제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우리가 분열만, 분열만 하지 않으면 이길 수 있다고 하는 생각들을 이제 하시게 됐는데, 이제 분열이 문제예요, 늘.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경선, 지금 우리 공직선거법에는 경선에 일단 참여하면은 어, 튀어나가서 무소속 출마가 안 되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국민의힘이 참 못났고 정말 꼴보기 싫지만 그래도 어, 정당 경선이라고 하는 가두리를 칠 수 있는 현재로서는 유일한 어, 이 그물이니까 이, 저는 뭐 선거 끝난 다음에 폐기 처분하자 그렇게 말씀드리지만 선거 전까지는 어쨌든 그 국민의힘을 가두리로 이용을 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 냉정한 그런 어떤 당원들과 국민들의 판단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지금 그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하고 완전히 다르거든요.
음.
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면서 이 보수 진영의 어떤 체력이라는 게 붕괴됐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해요.
네.
이번에 그 탄핵 정국에서 오히려 저는 보수 진영의 자산이 더 쌓아졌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십 년 동안 어, 보수당에 몸담으면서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게 어, 우리 당을 아니 그러니까 탄핵 그 우리 당 대통령을 향한 어, 대학생들의 시국선언입니다.
음, 예. 네.
이거 처음 봤어요.
어, 어, 처음 봤어요.
예, 예, 예.
예, 예.
전혀 항상 이공삼공은 그 보수당을 싫어하고 그리고 관심도 없고 그랬었었는데 그 이공삼공의 관심을 끌어내고 그리고 그 이공삼공이 어, 보수당에서 배출한 대통령을 어, 지지하는 그런 시국선언을 하고 이거는 글쎄 또 처음 보는 <laughs> 이야기인데 저는 이 이공삼공의 한 표는 일반적인 세 표, 네 표보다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이공삼공들은 투표장에 잘 안 가요.
음. 음. 네. 음.
투표장에 가더라도 민주당을 찍어요.
음.
근데 이분들이 국민의힘을 이제 어, 찍는다. 국민의힘에서 탄핵 반대를 이야기하는 후보가 나오면 당연히 저는 찍을, 찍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이, 이분들의 그런 어떤 정치 지형이라는 게 앞으로도 십 년, 이십 년 젊은 분들이기 때문에 더 갈 수 있다는 점에서
네. 음.
지금 그 팔 년 전하고 좀 다른 거 좀 외곽으로 보면은 그 당시에는 당이 여러 가지로 쪼개졌었습니다.
자산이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자유한국당 또는 뭐 안철수 국민의당 또는 유승민 뭐 바른정당 이런 식으로 해서 당이 쪼개져 있으면서 그 지지율을 뭐 오손도손 나눠 가졌는데 그거 다 합치면 사실은 문재인보다 훨씬 많았었거든요.
뭐 문재인보다 훨씬 훨씬 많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는 단일 대우로 무조건 가야 된다. 그런데 그 이제 전제 조건은 탄핵 찬성파들은 나오지 마라. 탄핵 찬성파들은 곤란하다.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는다. 나와봤자 안 된다. 탄핵 반대한 사람 중에서 경쟁력 있는 후보를 몰아서 묻지마 지지를 해야 된다. 이걸 보는 거죠.
예.
절대 분열이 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음. 지금 그 탄핵 인용 결정에 관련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실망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어, 정치는 계속되고 대한민국이 사라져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똘똘 뭉쳐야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음. 지금 바로 그 점인데요. 그러니까 저 종북주사파들은 뭐 벌써 몇 달 전부터 어, 어, 탄핵 심판으로 대통령이 끌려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재명이 만들면 된다고 하는 구도 속에서 대선 운동을 해왔잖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걸 하고 있는데 이자들이 지금 그 우리 원영섭 변호사 말씀하신 바로 그 우리 자유파의 취약점, 분열, 이거를 집요하게 파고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걸 어떻게 파고드냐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주말부터 시작이 됐어요. 이미.
음, 음,
윤석열 대통령 억울하다는 정서를 더 부추깁니다. 억울하지. 우리가 모릅니까?
음,
근데 뭐 원영섭 변호사나 뭐 이영풍 기자 같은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억울하다 이러면 그 진정성 있는 말인데 종북주사파들이 억울합니다라고 그건 부추기는 거거든요.
음,
어떻게 부추기느냐. 소위 말해서 현실 정치에 대한 무감각, 무감각 증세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즉 정치 허무주의 빠지게 만들고 패배주의에 빠지게 만들어서 이번 대선을 아예 이재명으로 몰아가기 위한 술수입니다.
어, 아하,
그렇기 때문에 옆에서 뭐 윤석열 대통령 억울하다, 억울하다, 우리 알죠.
음, 음,
하지만 그것 때문에 제가 그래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장사 하루 이틀 하다가 때려치울 거냐. 장사는 계속되어야 된다. 대한민국을 위한 비즈니스는 계속돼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주변에서 윤석열 대통령 억울하다는 이야기 많이 하지만, 공감을 하지만 그게 너무 현혹되지 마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만들어준 것에 대한 감사함을 가지면 됩니다. 우리는 분열되지 않고 똘똘 뭉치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이 지지 세력을 만들어준 건 윤석열 대통령의 유산이죠.
음.
그리고 이번에 그 정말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그걸 진심으로 믿는다면 이번 대선에서 승리하는 거 말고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
반드시 승리를 해야 그러면 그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겁니다. 그거는 다시 한 번 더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를 회복하는 거지, 이 명예회복의 길에 절대 이 이탈하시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번 대선에서 이기는 거 말고 더 확실한 대통령에 대한 명예회복은 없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 이, 박근혜 대통령 때요. 일단 저 문재인이 저 흉측한 것이 종북주사파가 정권 잡고 나서 박근혜 죽이기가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음. 저것들이 정권 잡으니까 청와대 비서실에 있던 모든 문건 다 집어 다 탈탈 털고 뭐 국정원 뭐 문건 다 털어가지고서 계속해서 자유파 죽이기, 박근혜 대통령 죽이기를 했거든요. 오 년 내내 그 짓을 하면서 정권을 유지했어요. 그 이것들이 두 달 후에 만약에 다시 이재명이가 정권을 탈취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윤석열 죽이기를 시작할 거예요. 이미 시작이 됐고.
음.
그러니까 어 정말 윤석열 대통령 음, 이런 이렇게 안, 안 돼. 어떻게든 다시 명예회복하고 살려야 돼라고 절실하게 생각하면 할수록 더 절실하게 대선 승리를 위해서 뛰어야 돼요.
음.
지금 대통령 억울해. 대통령 죽이면 안 되라는 얘기를 방구석에 앉아서 백날 떠들어봤자 대통령을 살릴 수 없거든. 음. 대통령의 명예를 회복해 줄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제 대통령께서 재출마하셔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시는데요. 이게 제가 헌법과 법률의 관점으로 조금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헌법 제칠십 조가 이제 그, 어, 연임할 수 없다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게 현-, 행정적으로는 파면 결정이기 때문에 오 년간 공직에 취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대통령께서 명예회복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 어, 대선에서 승리해서 이 그 대통령께서 어떤, 어, 느-, 처했던 그런 상황들이 점점 이렇게 더 미래를 향한 자산으로 쓰이길 바랍니다. 하지만 대통령께서 재출마를 하시는 거는, 어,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는 어려운 상황이고, 그런 부분을, 어, 제가 뭐, 어, 지지자분들께서 느끼시는 그런 어려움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 법리적으로 헌법과 법률상 힘든 부분이 있다는 거를 제가, 어, 어렵게 간곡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주말에 그 윤석열 대통령 재출마 가능하다 이런 막 그 이야기들이 카톡이나 에스엔에스에서 막 돌았어요. 그게 저게 무슨 말인가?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그건 저, 저의 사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해임 취소돼서 육백 일 만에 컴백했지 않습니까? 해임 육백 일 동안 공공기관 취업이 안 돼요. 해임이나 파면이 되면 국가공무원을 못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법리적으로 말씀하신 그런 부분이 있고, 다만 윤석열 대통령의 재출마를 요구하는 그 심정은 저희들은 이해를 하죠. 다른 사람은 몰라도 여기 계신 분들이 아, 윤석열 대통령 재출마했으면 좋겠다는 심정은 이해를 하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정말 살리고 싶으시면은 이번 국민의힘 당 저 선거에서 후보가 누구든 정해지면 이거 묻지마 지지해야 됩니다. 묻지마 지지. 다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 토대를 만들어 놓고 나가셨다. 이걸 보시면 되는 거죠.
그 윤 어게인이라고 하는 게 그 직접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출마를 한다는 걸로 지금 해석되는데 그런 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어, 다시 윤석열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국민들한테 알리고자 했던 뜻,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온갖 방해 책동에도 불구하고 흔들림 없이 밀어붙였던 사 대 개혁, 이거를 어떻게 다음 대통령이 계승하게 해서 더 그걸 확대 발전시킬 거냐라고 하는 것이 윤 어게인이거든요. 윤 어게인의 본뜻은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걸 이제 별로 설명 없이 또 이러저러한 현실적 고려 없이 그냥 막 얘기하면 진짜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출마해도 되는 거라고 우리가 착각할 수 있다고요.
지금 그런 그 점을 종북 주사파들이 노리는 거죠.
음.
왜냐하면 윤 어게인이라는 이거 뭐 포스터 나오고 슬로건이 지난 주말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걸 이제 진정성 있게 받아들여 보면은 받아 보면은 이공삼공 청년들 사이에서 이런 쉽게 이야기하면 여론이 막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공삼공 청년들이 이 생각하는 윤 어게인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이 남겨놓고 나간 유산, 그죠? 반국가 세력이란 걸 키워드로 해서 대한민국 망치는 세력이 누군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그 정신, 그래서 이걸 극복해야 된다는 것이지, 여기서 조금 오버해서 종북주사파들이 어떻게 이 자유우파 진영을 흔들 가능성이 있냐면 윤석열 대통령 재출마 가능하잖아. 그럼 어떻게 되느냐? 표 박살나는 거죠. 그럼 이재명 대통령 만드는 작전입니다. 바로 그게. 그 점을 주의해야 돼요. 이 점을.
많은 분들이 뭐 다음에 이번에 그 조기 대선, 대선이 어려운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 지금 탄핵 반대 여론이 절반까지 유지되고 그리고 불수용이라는 여론조사가 절반까지 국민의 절반이 유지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아, 결코 이 대선은 반드시 승리해야 되고 승리할 수 있는 대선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근데 그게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단결입니다. 단결, 똘똘 뭉치는 거. 그런데 이게 가, 간단한 법리적인 문제면 금방 할, 확인할 수 있는 문제를 이게 마치 대통령께서 재출마가 가능한 것처럼 그리고 출마를 하셔야 된다는 것처럼 이렇게 풀어나가는 거는 그거는 이 이길 수 있는 대선을 놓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좀 분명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적해야 되는 거는 이재명이 지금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중반에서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근데 최근 여론조사 보면은 무응답, 그러니까 지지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한 삼십팔 퍼센트쯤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삼십팔 퍼센트 안에는 국민의힘 지지층이 더 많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 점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헌법과 법률에 의거해서 좀 한 번 더 제가 질문을 드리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는 출마를 하지 않고 어 이제 당신의 역할을 다 하는 거죠. 이미 시작을 했어요. 어 어제 국민 변호인단에 대한 메시지 를 보면 어, 끝까지 함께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윤석열 정신을 제대로 계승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워서 어, 대선에서 승리를 해. 그리고 나면 윤석열 대통령의 이른바 형사사건 이것도 어, 무혐의나 이렇게 다 우리가 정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그건 더 어, 우리가 너무나 저, 저, 이 적나라하게 확인했잖아요. 저 사법부와 그 준사법기관인 경찰, 검찰이 예, 권력 눈치 본다는 거. 그러니까 대선에서 지면은 그냥 감옥 가게 돼 있어요.
그렇죠.
제 그 정치적인 감각으로는 그래요. 그리고 뭐 엄청난 중형을 받을 거고 완전히 매도 당하고 난도질 당할 거예요. 그러면 명예는 갈기갈기 찢어지고 짓밟혀지는 거예요. 그런데 대선에서 이기면 윤석열 대통령의 그 뜻을 이어받은 어, 윤석열 정부 이 기 정부가 탄생하는 거고, 그리고 대통령이 감옥에 안 가도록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고 명예회복은 뭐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그 참뜻과 본뜻이 더 잘 알려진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된 상황에서 한 텀을 건너뛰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출마는 가능합니까?
아, 사실은 그 그것도 어렵습니다.
어.
예, 왜냐하면 헌법에서는 그 중임을 할 수 없다고 돼
그렇죠.
음,
있거든요.
단임제니까.
음.
예, 그러니까 뭐 연속을 하든 중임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 그 어, 예, 예, 건너뛰어서 하는 건데, 예, 예.
연임뿐만 아니라 중임도 할 수 없다. 음. 그러니까 연임은 연속해서 두 번 하는 거고 중임은 건너뛰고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미국 헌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냐면 대통령은 이 회를 초과하여 당선될 수 없다라고 규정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삼선을 하느냐 못하냐.
음. 한 번 하고 건너뛰고 한 번 더 하는 거지.
건너뛰고.
예.
예, 예, 이번 두 번까지는 할 수 있는 거죠, 총.
음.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헌법도 어, 단임제, 그러니까 총 한 번만 할 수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정확한 해석입니다.
음. 그러니까 헌법적으로는 그렇고요.
예.
사실은 뭐 대통령이 그 헌재 최후 진술에서도 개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내 임기에 연연하지 않고 팔십칠 년 체제를 넘어서는 걸 하겠다고 해서 그렇게 되면 저는 다음 대통령, 이게 뭐 우원식이 따위가 지금 개헌 얘기할 때가 아니고 우리가 그 다시 대선 승리해서 세울 어 윤석열 이 기 정부, 새로운 대통령이 진짜 국민적 합의하에 개헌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그 개헌에 의해서 대통령 임기 조항이 고쳐질 건데 음. 그렇게 되면 어 정말 그리고 국민이 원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가서는 다시 출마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아, 예, 맞습니다. 개헌을 하면 그때는 개헌 내용에 따라 가지고 가능성이 이제 생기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윤 어게인, 윤석열 어게인은 윤석, 일 차적으로 윤석열 정신을 계승하자.
예.
그 계승하는 후보를 세워서 선거에 이기자는 것이 돼야 되고, 그리고 나서 정치 환경과 어, 헌법 개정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국민의 선택과 부름을 다시 받을 수 있도록 만들자.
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경기장 룰을 바꾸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집권에서 경기장 룰 바꾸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윤어게인이라고 하는 이 정치 구호입니다.
예.
이게 정치 구호인데 정치 구호를 가지고 다시 뭐 이렇게 소모적으로 우리끼리 논란하지 맙시다.
음.
다만 이 이영풍 기자가 아까부터 그 경계하고 있는 것은 그럴듯하게 그 우리 자유파 국민들의 정서를 자극해서 음. 이걸 결과적으로 자유파의 분열로 악용하려고 하는 좌파의 공작이 이미 시작됐다. 이 점을 우리가 경계하자. 음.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광화문 집회 현장에서 보여줬지만 참 법도 잘 지키고 착합니다. 기본적으로 굉장히 어, 체제 순응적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법규나 이런 걸 잘 지키잖아요. 그런 점을 파고드는 거예요. 이자들은. 종북 주사파들 법 잘 지킵니까? 뭐 경찰 잘 두들겨 패잖아요. 그런 세력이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그런 세력들은 이 우파 진영의 애국 국민들이 어떤지를 잘 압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아주 순진하고 진정성 있는 자세를 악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악용당하시면 큰일 납니다. 네.
예. 자, 마지막 주제인데요. 뭐 저는 이 칼럼에서 어, 김문수가 이재명을 꺾을 유일 필승 후보다라고 하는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만, 두 분은 뭐 김문수에 대한 말씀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어, 특정인은 거론하지 않으시더라도 이번에 우리 자유파가 지지할 후보는 어떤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데 대해서는 좀 말씀을 해주셔야 우리 시청자들이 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탄핵 반대의 결을 맞출 수 있는 분이 후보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미 그 이 여론조사나 각종 정치 지형으로 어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께서는 어 그런 그 탄핵 반대의 어 그런 그 어 노선에 서 계시다는 게 명백히 드러났고, 그것이 어 이공삼공, 이공삼공의 시국선언이라는 정말 십 년 만에 처음 보는 그런 우리 보수 우파의 자산을 또 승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탄핵 반대결을 맞춰야 되고, 그리고 그 좌파들의 어떤 그동안의 공격이나 이런 것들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미래지향적인 어떤 정책적인 그런 부분들도 어 본인이 성과를 내고 가지고 계신 분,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사회 낮은 곳에서도 따뜻한 애정을 가지고 계신 분, 그런 분이 어 미래 그런 지도자가 되셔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분이 꼭 대선에서 승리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대선에 그 국민의힘 대선 주자가 가져야 될 리더십은 뭐 자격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첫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찬성한 사람은 안 됩니다.
네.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기 때문에 지금 이 애국 국민들이 지난 넉 달 동안 이렇게 센 고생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센 고생 시켜놓고 다시 나와서 그 사람들에게 표 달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양심상, 그건 상도덕 위반은 그런 위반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동훈이나 오세훈 서울시장은 막 그냥 좀 자숙하시는 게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뭐 그 이외에도 뭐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뭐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한동훈 씨는 지금 목사님 말씀 인용할 게 아니라 자숙해야 됩니다. 근데 또 나와서 분탕질을 한다 이러면 차라리 진보당 가서 대선 한번 레이싱을 해보시라. 그렇게 제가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 뭐 진보당을 너무 우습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 뭐 개나서나 다 받아주나?
아, 진보당 가도 떨어질까요? <laughs>
그 진보당 그 통진당 잔존 세력인데 우선 저 어, 김정은이한테 충성맹세해라고 하겠지.
통진당 계열입니다.
아, 그럼 하나? 한동훈이는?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자, 그리고 이번에 이 대선은 평화 시기의 대선이 아닙니다. 정상적인 뭐 이 절차의 시간적인 어떤 여유를 두고 벌어지는 대선이 아니기 때문에 정규전보다는 게릴라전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마 이거는 유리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전투적인 자유주의 정신으로 무장된 사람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세 번째는 광장의 민의를 잘 수렴해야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 즉 광장에 있는 대중들과 손잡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특히 탄핵 반대했던 사람들 중에서 뽑아내고 이걸 빨리 신속하게 가고 그렇게 해야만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 질문이 나와 있는데요. 광화문 집회는 계속 나가야 할까요? 두 분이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뭐 광화문 집회 나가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 왜 안 나가요? 우리 그 집회 신고했으면 나가면 되는 거지. 거기서 어떤 콘텐츠를 가지고 어떻게 우파 국민들을 단결시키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지. 그럼 집회하지 말고 그러면 뭐 손가락 운동만 할 거예요? 집회 있는 곳은 와서 집회하시고 다만 거기에서 어떤 콘텐츠로 우리가 서로 간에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이 빌드업을 해 나갈 것이냐 그건 필요하다고 생각하죠.
음. 저도 집회 나가시는 거는 어 저는 뭐 나가셔도 뭐 좋고, 그런데 지금 이제 집중해야 되는 건 저는 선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선이 지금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경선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반드시 어 그런 탄핵 반대와 결을 같이 할 수 있는 후보께 어 투표를 해주시고, 그리고 대선입니다. 이 대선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그 집회가 이루어지는 게 주로 주말이잖아요. 그죠?
예.
주말에 여론조사가 많이 돌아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집회에 앉아있다가 이 여론조사 전화 온 걸 못 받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화 오는 걸 정말 적극적으로 이제는 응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그런 점을 좀 고려를 해야 되겠죠.
예, 두 분 마무리 말씀 듣겠습니다.
아마 그 지난주에 큰 충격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마 주말 동안 이렇게 여러 가지 번민을 하시고 고민도 하시고 그래도 마음에 어떤 상처나 아픔이 다 해소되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또 계속 또 돌아가야 되고 그 과정에서 어, 저희도 열심히 하겠지만 힘내시고 그리고 희망만이 사실은 어, 우리 국민들께서 힘을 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가시죠.
지금 절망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럴 시간이 있으면은 댓글 하나 더 달고, 그죠? 광장에 나서 외치고 여론조사 전화 오면 응답받아야 됩니다. 이번 대선은 초단기 대선이기 때문에 당장 오늘부터 뭐 예를 들자면 김문수 장관 사퇴하고 뭐 홍준표 대구시장 사표 내고 뭐 등등 뭐 원희룡 장관이 어떻게 움직이고 쉽게 이야기하면 탄핵 반대했던 분들이 움직임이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은 초단기 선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반 이재명 대애국연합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후보가 있다 하더라도 그 후보가 만약에 최종 후보로 정해지면 묻지마 지지를 해야 됩니다. 묻지마 지지. 그래야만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예, 괴담버스터스 이영풍 기자, 원영섭 변호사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